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누군가 방황을 할 때 방황의 끝은 언제일까요? 신명기 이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인생에 대해 말할 때 기본적으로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 운동, 생업 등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서 열심을 내는 것은 기본입니다. 때로는 열심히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어디까지 열심을 해야 할까요? 열심히 하지만 목적이 없는 것, 열심히 가지만 방향을 정하지 못한 것, 바로 방황입니다. 열심히 뛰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면 그것은 헤매는 일입니다. 열심히 일하는데 언제까지, 어디까지 해야 할지 모른다면 그것은 괴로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한 이스라엘은 그 대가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니 어떻게 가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가 사라졌습니다. 열심히 만나를 줍고 메추라기를 잡아먹어도 열심히 걷고 또 걸어도 광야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열심히 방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목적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북으로 방향을 정합니다. 사십 년의 방황이 끝나는 순간입니다. 방황은 언제 어떻게 끝이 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목적지와 방향이 결정되면 불필요한 일은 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에서의 후손이 거하는 에돔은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의 땅인 모압, 암몬도 그냥 지나갑니다. 목적이 없으면, 방향을 정하지 못하면 이것저것 하며 여기저기 다닙니다. 그러나 방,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하는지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목적지는 요단 동편 중부와 북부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대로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요단 동편 땅으로 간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에돔, 모압, 암몬 땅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면 다른 곳으로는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꿈이 있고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열심히 방황하는 것은 아닐까요? 광야에서는 열심히 걸어도 결국 광야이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인생은 결국 방황임을 알아야 합니다. 방황의 끝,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 때 인생의 방황은 끝이 나고 그것이 방향과 목적이 되며 그때 비로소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방황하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